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오유리입니다. 칠 주차 하혈로 자연유산이 진행되었는데 이번이 시험관 오 차로 임신 후 유산이라 많이 걱정이 되신 것 같습니다. 자연유산 후에 생리시작 예상일과 한약 복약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보통 자연유산 후 생리는 사에서 육 주 후 정도 내에 시작하게 됩니다. 만약 유산 후 이 개월이 지났는데 자연생리가 시작하지 않으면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현재 출혈 중이라고 하셨는데 앞으로 몸조리 하시면서 출혈 양상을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유산 후 조리 기간에는 원활한 자궁 회복과 미세 염증 및 어혈 등의 배출을 위해 한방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한약은 유산 후 임신 수치가 영으로 완전히 떨어지게 되면 바로 복약이 가능하고, 유산 후 조리에 처방하는 한약은 유산에 따른 내막 해독과 내막의 건강한 재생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현재 자연임신에서의 유산율은 약 십오 퍼센트 내외이고, 시험관 아기 시술로 임신한 경우 유산율은 이보다 증가하는 경향이 있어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유산으로 임신 유지가 어려워서 고민하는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새롭게 시험관 아기를 준비하실 때는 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임하셨으면 합니다. 특히 질문자님께서 주신 사연으로 볼 때 현재 시험관 아기 시도 초반이 아닌 오 회차 시험관에서 임신 유지가 되지 않고 유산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험관 아기 진행 전에 난소 보강과 내막 강화 치료를 먼저 삼 개월 이상 진행하고 건강한 난소와 자궁을 회복한 후에 시험관 아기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신을 확인한 후에 지속적으로 착상 유지를 목적으로 하는 한약 복용을 태아 안정기인 임신 십이 주까지 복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보통 유산 후 다음 정상 월경을 하고 문제가 없을 시에 시험관 아기를 바로 들어가기도 하지만 임신 성공을 위해서는 삼에서 사 개월 정도 이렇게 충분히 조리하고 시험관 아기를 진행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